자, 문제에서 뭐라고 했는지 볼게요. 사십구 번. 사십구 번 보시면은 A 벡터 더하기 B 벡터의 크기 제곱은 오른쪽에 우변에 나와 있는 걸 보여라 라고 한 거지. 자, 이거 볼게요. 얘는 크기 제곱이라는 건 A 벡터 더하기 B 벡터와 A 벡터 플러스 같은 벡터를 내적했을 때 크기 제곱. 자, 그러면 우리 이거 뭐 분배할게. A 벡터 내적 A 벡터 플러스 B 벡터 더하기 B 벡터 내적 A 벡터 플러스 B 벡터 이렇게. 그리고 나서 다시 어떻게 얘를 차근차근 분배하셔야 되죠. 이 녀석도 분배. 그러면 A 벡터 내적 A 벡터 플러스 A 벡터 내적 B 벡터 플러스 이번엔 B 벡터 내적 A 벡터 플러스 B 벡터 내적 B 벡터. 됐어요? 하, 지겹다. 자, A 벡터 A 벡터 내적한 건 뭐가 돼? A 벡터 크기에 제곱된다. 그리고 방금 우리가 벡터의 내적의 성질에 결합 법칙 성립한다라고 했었지? 여기 에이비, 에이비 내적한 거랑 비에이 내적한 거랑 같은 거지. 그치? 그러니까 그냥 하나로 이 곱하기 A 내적 B 플러스 여기는 B 벡터 크기 제곱이죠? 이제 그래서 이렇게 우변이 증명이 되는 겁니다. 됐습니까? 이 과정 정리해 두세요. 여기 들어간 법칙 뭐가 있습니까? 라고 하면 분배 법칙, 그리고 여기서 교환 법칙. 됐습니까? 분배와 교환이 들어갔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오십 번에 일 번 볼게요. 에이, 뭐야 얘도. 그냥 부호만 반대인 거네. 에이. 자, 얘 제곱은 뭐가 된다고? A 벡터 빼기 B 벡터 내적 A 벡터 빼기 B 벡터. 그러니까 먼저 이 A 벡터를 여기에 분배해 주시면 A 벡터 내적 A 벡터 빼기 B 벡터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B 벡터를 분배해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B 벡터 내적 A 벡터 빼기 B 벡터.
그러므로 다시 이 A 벡터와 내적을 분배해 주시면은 A 벡터 내적 A 벡터 빼기 A 벡터, 왜냐하면 실수는 바깥으로 맨 마지막에 곱해도 된다라고 했었으니까 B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내적 A 벡터 플러스 아이고 B 벡터 내적 B 벡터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얘가 같은 벡터 내적한 거는 크기 제곱된다라고 했었고 교환 가능하니까 마이너스 이 곱하기 A 벡터 내적 B 벡터 플러스 B 벡터 크기 제곱. 증명 끝.